휴대용 빔 프로젝터는 다양한 제품과 복잡한 스펙으로 구매가 망설여지는데요. 이 영상으로 꼼꼼하게 비교하고 구매해보세요. 적당한 성능에 갖고 다니기 편리한 빔 프로젝터를 찾아볼까요? 성능은 해상도, 밝기, 명암비, 화면 크기로 체크하고 휴대성을 위해 가벼운 무게와 내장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먼저 빔 프로젝터 판매량 데이터입니다. 점점 냉장고처럼 일상 제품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기에 큰 폭의 판매 증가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시기에는 넷플릭스 등의 오티티 서비스가 활성화되었고 다양한 빔 프로젝터 제품의 출시가 있었습니다. 해상도는 최소 에이치디 이상은 되어야 하는데 이미 풀에이치디가 절반 이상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풀HD 이상의 제품도 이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어서 고해상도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빔 프로젝터의 밝기는 루멘 또는 안시루멘으로 측정하는데 판매량에서는 천 이하 안시루멘의 비중이 높습니다. 이것으로 가성비 제품의 판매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루멘과 안시루멘은 다른 측정 단위입니다. 루멘은 프로젝터 램프의 밝기를 의미하고 안시루멘은 스크린에 비춰진 화면의 밝기를 측정합니다. 우리가 실제 느낄 수 있는 안시루멘으로 비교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명암비는 가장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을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를 의미합니다. 명암비와 안시루멘이 높으면 선명하지만 안시루멘이 높아질수록 명암비가 감소하는 점도 있습니다. 물론 고가 제품은 안시루멘과 명암비가 둘 다 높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보통은 십만 대 일 이상의 명암비를 사용합니다. 빔 프로젝터의 최대 화면 크기가 정해져 있는데요. 이 크기를 벗어나면 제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백오십 인치의 최대 화면을 갖는 제품이 가장 많이 선택받고 있습니다. 투사 방식은 크게 엘시디와 DLP 방식이 있습니다. 엘시디 패널을 사용하는 아날로그 방식과 디엠디 칩을 사용하는 디지털 방식입니다. 각 방식은 성능과 관리 면에서 장단점이 있는데요. 가정에서 영화 보기와 휴대 용도로는 DLP 방식이 적당합니다. 반면에 사무실에서 문서나 프리젠테이션 용도라면 엘시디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DLP 방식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작년 판매량 일 위 제품은 엘지전자 시네빔입니다. 육십만 원대로 육백 안시루멘 풀HD 해상도의 명암비는 십만 대 일입니다. 판매량 이 위는 프로젝터매니아 PJM 미니 세븐입니다. 칠백 안시루멘 풀HD 십오만 대 일의 화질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작년 베스트 제품을 기준점으로 올해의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로젝터매니아 미니 나인입니다. 육십만 원대로 칠백 안시루멘 풀에이치디를 지원하고 명암비는 십오만 대 일입니다. 오백삼십 그램으로 휴대성이 좋고 내장형 배터리로 약 세 시간 재생이 가능합니다. 스피커는 일 와트 두 채널 구성이고 블루투스로 외장 스피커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탑재하여 다양한 앱을 활용하고 리모컨과 미니 삼각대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우드 외관이 돋보이는 애니빔입니다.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탑재하고 있고 칠백 안시루멘 풀에이치디를 지원합니다. 십 와트의 빵빵한 스피커를 탑재하여 훌륭한 사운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소품 느낌으로 필요한 기능들이 곳곳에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느낌 있는 제품입니다. 다만 내장 배터리가 없어서 휴대용으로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추천 제품은 저스미니빔입니다.
육백 안시루멘 이십만 대 일의 명암비를 갖고 있습니다. 무게는 삼백삼십 그램으로 휴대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백 분 정도 사용 가능한 내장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세 제품 모두 무선 와이파이 휴대폰 미러링이 가능하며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으며 조명이 약한 환경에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제품들입니다. 안시루멘 등의 화질 성능과 다양한 편의 기능을 비교하여 본인에게 적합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앞서 설명드린 제품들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더 보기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